부동산 상승, 환율 급등에 따라 국내에서는 금리 인상을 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지만 금리 결정 시기가 다가옴에 따라 오히려 금리 인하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페드워치는 연준의 12월 금리 인하 확률을 87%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과 자산 가격들이 급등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 확률이 높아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고용시장 둔화와 노동시장의 약세입니다. 연방준비제도의 존재 이유는 고용과 물가 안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고용시장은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악화되기 때문에 선제 대응이 필요합니다. 연준 의원들이 매파적 발언으로 시장을 얼어붙게 했지만 결국 악화된 고용지표들이 등장하자 비둘기파적으로 발언이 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비자 지출과 기업의 투자 심리 악화입니다. 자산 가격을 희생해서라도 경제 성장률을 이끌어내야 소비자와 기업의 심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입니다. 경기하방 리스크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금리 인하로 방향을 선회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세 번째는 연준 역할이 점점 국가자본주의의 참모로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준은 독립기관으로서 역할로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연준뿐 아니라 전세계 중앙은행들이 재정지출로 인한 정부의 역할이 확대되며 그에 조력하는 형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차기 연준 의장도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트럼프의 측근이 지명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세 가지 이유 때문에 0.25% 금리 인하는 거의 확정적이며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이 거셀 것으로 예상됩니다.